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제가 오랜만에 문방구 쇼핑을 했어요. 쿠키 영상이에요. 이번에 청소할게요. 만나서 반가워. 창장에 달라붙어요. 아이씨. 왜 이렇게 달라붙는지 모르겠어요. 언니가 예전 영상이 더 예쁘대요. 제가 예전 영상 특징을 한번 봐봤어요. 예뻤다고 생각되는 무용공들은 다 인어가루를 넣거나 반짝이는 오로라 액계라든가 은하수 액계를 녹여서 만드는 액계들이 다 예쁘고 조회수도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 제가 그래서 인어가루를 사왔습니다. 인어가루가 또 문방구에 안 팔고 페이펄만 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거기까지 갔어요. 우와. 섞는 거 예쁘죠? 각도가 조금 애매한데? 요런 각도 나쁘지 않아요. 보니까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하는 말이 처음 시작할 때 아, 오늘 날씨가 참 좋네 라는 말을 하고 시작하더라고요. 비 오는데도 그러는 건 아니겠지? 그러면 뒤에 오늘 날씨가 왜 이래 이럽니다. 요거 이렇게 여기 두고 청소했으니까. 자, 본격적으로 오늘 내일 중학교 가는 예비 중1? 예비 중1 끝나기 1일 전에 초딩에 액계 만들기 09년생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산 재료 이렇게, 그 다음에 글리세린, 그리고 인어가루 이렇게. 인어가루, 글리세린 진짜 약국 다 지나갔는데 다시 가가지고 사왔습니다. 자, 일단 한번 만져볼게요. 아이슬라임. 아이슬라임 저번에 한국인 속도 영상에서 썸네일 각을 너무 잘 뽑아줬어요. 아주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와우. 구멍이 빠졌어요. 오, 괜찮은데. 왜 선명하게 나오네. 오늘도 썸네일 잘 뽑아주는 아이슬라임이지. 이래서 내가 아이슬라임을 좋아해. 자, 오늘은 액괴를 두 개 만들 것입니다. 무엇을 만들 것이냐? 일단 첫 번째 액괴는요. 무슨 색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반투명한 액괴를 만들 겁니다. 두 번째는 무엇을 할 것이냐면 인어가루를 넣은 액괴를 만들 겁니다. 다 힘들 것 같다고요? 자, 이렇게 클리어 슬라임 있고요. 자, 이 클리어 슬라임을 일단 녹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어가루부터 만들게요. 자, 빼야 되는데 빼줍니다. 자, 이제 녹여주겠습니다. 언제부터 글리세린이 액괴 녹이는 재료가 됐을까요? 궁금하군요. 그리고 오늘 full version 영상, 액괴 full version 영상 봐주시는 분들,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뿌액 기콘 받는 방에 또 비번을 바꿨어요. 이거를 오늘 액괴 만든 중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배속 보지 마세요. 1.25배속까지는 제가 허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하는 속도가 느리고 워낙 액괴 만드는 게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거 보면서 같이 만드시고 계신 분들은 기프티콘도 받아가는 좋은 full version 영상. 쉽게 안 녹네요. 또 오늘 썸네일도 뽑았고 나쁘지 않네요. 썸네일이 투명한 클리어 슬라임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많이 <laughs> 우려먹지 않을까. 크큼.
편태기 왔다고 소식 올린 영상이 있는데 진짜 편태기가 왔었어요. 왔었고 지금도 하고 있는 느낌이긴 해요. 아직도 편집할 영상이 산더미나 있으니까. 아직 편집자분이 편집해주신 영상 하나 더 있고 다음 주 쉬는 동안 하나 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해요. 변경도 했습니다. 일주일에서 한 번에서 세 번으로 줄어든 점, 그 대신 퀄리티도 조금 더 높이고 학원에서 쉬는 시간마다 편집한다거나 뭐 그런 짓을 대충 해볼 거예요. 학원에서 못할 것 같기도 하고. 이 액괴는요, 약간 클리어 느낌 많이 나는 액괴로 하고 싶습니다. 자, 이 정도 대충 녹여봤고요. soothing제는 비싸서 못 샀어요. 죄송해요. 수익이 안 들어와요. 왜 안 되는지. 물 넣어보겠습니다. 외안님 아시나요? 이응 히읗이라 하시면 와연님으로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외히은님 <laughs> 이 말하긴 했지만 와연님 무용공 액괴 느낌들처럼 제가 한번 내보고 싶거든요. 또 항공의 브금 트는 거죠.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브이로그도 편집하고, 근데 그럴 계획도 다 있지만 그건 쉬엄쉬엄 할 생각입니다. 편집하고 싶지 않으면은 안 하는 거고 그런 식으로. 대신 썸네일이나 그런 퀄리티들도 잘 신경 쓰고 뭐 그런 식으로 할 겁니다. 아, 그리고 팬아트 제가 110장을 받았는데 팬아트 주신 분들 다 너무 감사합니다. 녹았네요. 치제를 투명한 걸 사고 싶었는데 투명한 게 없더라고요. 딱 이거 하나 있더라고요. 이렇게 다들 치제를 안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오늘 청소액계 좀 잠깐 꺼냅시다. 여러분들도 청소액계 같이 가지고 시작합시다. 증명사진 오늘 가서 찍었는데 생각보다 잘 나왔더라고요. 다들 내일 계약이신가? 여기까지 보신 분은 이제 댓글에다가 말 뒤에 주황색 하트를 남겨주시면 주황색 하트와 파란색 하트 이모티콘을 2개 연달아 써주시면 제가 여기까지 보신 걸로 알겠습니다. 그 뒤에 암호 같은 것도 더 넣고 비밀번호도 얘기하고 그런 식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청소 이렇게 다 했고 그냥 뭐 이렇게 잘 늘어나는 클리어 슬라임이 됐어요. 이제 무엇을 할 것이냐. 너무 녹이면 또 안 뭉치기 때문에 이제 치젤이 과연 자몽 스파클링 에이드네요. 느낌이 그지 같네요. <laughs> 그래도 양이 많으니까 뭐. 이게 성질이 있어요. 치젤마다. 클리어 슬라임이 잘 섞이는 치젤이 있고 잘 안 섞이고 오히려 녹게 하는 치젤인데 그거는 이제 어떻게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그지 같은 치젤이네요. 아, 본심 죄송합니다. 본심. 자, 일단 여기다가 섞어볼게요. 아, 내일 어떡하냐? 하나도 모르는 애들이랑 같은 반이 됐는데 어떻게 해요? 한 명 알긴 합니다. 약간 학교마다 5명씩 붙인 느낌 드는 건 나만 그런가? 물론 그거는 반 이렇게 해놓은 사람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겠지만은, 오, 이거 안 섞이는 것 같은데? 아니네, 섞이네. 주황색이 되고 있어. 근데 잘 안 섞이네요? 무슨 이거 기름이랑 물인가? 기름이랑 물이 잘 안 섞이나? 모르겠네. 이거 무슨 계란도 아니고 이거. 섞이고 있는 거 맞지? 나 지금 안 섞이고 있는 거, 잠깐만요. 화면에 자꾸 나가네? 화면 안 나가고 있었구나. 안 뭉치는 것 같다는 생각 드는 건 나만 그런가? 계속 하면 뭉치는구나. 근데 섞기가 좀 힘드네요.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해줘야 되네요. 아, 진짜 계란 후라이 같아, 느낌도. 이렇게 이렇게 늘려줘야 됩니다. 넣고, 늘리고. 자, 대충 요렇게 했네요.
뭐지 이거 실제 색깔이 조금 더 주황색 느낌 나거든요. 일단은 여기서 물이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 물이 조금 부족한 느낌적인 느낌. 이건 불투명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거를 손반죽을 안 한다. 그건 오히려 그거죠. 노이득이죠. 손해가 되는 장사입니다. 뭐라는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 헛소리를 하고 있어요. 아, 3,000명 언제 되냐. 못 기다리겠다, 진짜로. 빨리 좀 됐으면 좋겠어요. 요즘 또 알고리즘 타고 있는데 알고리즘 타는 김에 조금 떡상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생각. 액괴 만드는 도중에 죄송하지만 뿌액 그 방 비밀번호 알려드릴게요. 1212입니다. 이번에 링크를 하면 이 영상에 암호가 있다는 걸 알게 되니까 댓글에 암호, 아니 그 채팅방 링크 달라고 하시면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답장은 조금 느릴 수가 있어요. 제가 워낙 댓글이 많이 달려가지고 하루에 한 20개? 아니다, 30개? 40개 정도 달리는. 조금 섞어줘야겠는데? 말랑말랑하네. 이거 뭐야, 대박! 완전 계란 노른자 같잖아, 진짜. 실제 색깔은 조금 더 주황색에 가깝습니다. 와, 진짜 안 섞이네. 방금 장면 무연공 쓰셔도 됩니다. 방금 잘 나온 것 같아. 조금 이상하긴 해도. 아, 진짜 어디까지 달라붙어. 이거는 내가 책상에 달라붙은 슬라임이 아니라 그냥 녹아서 달라붙는 것 같아요. 제 손도 달라붙고.
자, 여러분 갑자기 할 말이 없어져서 버킷리스트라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제 버킷리스트는요, 구독자 10만 명 되기와 실버 버튼 받기 뭐 그런 것들도 있고, 하와이로 여행 가기, 그게 제 버킷리스트입니다. 저희 엄마의 버킷리스트도 그렇고요. 그냥 갔으면 좋겠네요, 하와이로. 하와이 음식이 무슨 과일을 먹더라? 기억 안 나네. 뭐 되게 맛있는 망고였나? 망고는 필리핀인가? 그동안 제가 여행 간 나라가 또 필리핀, 유럽, 도시로 치면은 필리핀, <laughs> 이탈리아, 독일, 프랑스, 스위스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까먹은 게 있다면 죄송합니다. 중학교 가면 좀 차분해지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사진, 아니 저의 생각이고요. 안 차분해지면 뭐 계속 ENFP거나 INFP거나 그 차이지 않을까. 성격은 딱히 안 달라질 것 같고 활발한가 안 활발한가만 좀 달라진 것 같습니다. 하, 이게 끝이 없네요. 또 녹여야겠습니다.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발골됐잖아. 이게 아닌가? 가사를 모르겠네. 자, 이렇게 의미 없는 영상 나쁘지 않아요. 네. 아, 그거 아시나요? 회원분들은 이 액괴 만드는 영상 full version 광고 없이 볼 수 있다는 거. 대충 광고 중. 아, 뭐야 이거 계란 노른자 섞는 무연공이야 이거? 이거 자꾸 나만 그 미음 기억님 무편집 생각나나?
저기 넘치고 있는 제 청소액 조금만 섞어주겠습니다. 넘치고 있어서 섞어야 되고 느낌이 조금 지글린 느낌이 조금 더 났으면 좋겠어서 색깔 변화는 없을 것 같은데요. 없네요. 주황색이 워낙 강해서 약간 노란색이 된 느낌이 없는 느낌이 있는 것 같은데 조금만 더 섞을게요. 이게 자꾸 넘쳐가지고 이제 이거는 닫히네요. 조금 연두색으로 변하고 있지만 so 괜찮아요. 지금 책상에 안 달라붙고 너무 좋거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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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발음이 잘 안 되네. 완전 좋거든요? 아, 욕하는 거 아니에요. 좋거든요? 좋거든요? 아유, 일단은 뿌려볼게요. 노른자 같은데 이거. 아, 뭐야. 이거 인어가루 뜯을 때마다 이러네. 아, 왜 이렇게 가루가 많이 피. 아, 이거 빵꾸 났을 때 눌렀더니 큰일 났었어. 뭐 살해 현장인가 이거? 제 방에 인어가루가 날아다니는데요? 이게 불투명한 액괴들 특징이 인어가루를 넣어도 반짝이지가 <laughs> 않거든요. 엄청 많이 넣는 거 아니면 또 안 반짝이는데 많이 넣으면 이제 제 손톱이 빨개지는 거다. 이제 보라색이랑 빨간색 섞으면 이제 살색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제 손톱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어떻게 되나요? 색깔 섞으면 핫핑크네요. 더 섞을까?
자꾸 달라붙네요. 조용해져서 죄송합니다. 재미가 없죠. 제가 뭔가 말을 해야지 재밌을 것 같은데. 지금 밖에서 엄마 아빠가 기상청 사람들을 보고 계시군요. 제가 지금까지 올린 모든 실시간 영상들은 다 광고가 없다는 거, 그냥 제가 이런 건 막 기상청 사람들을 뭐 가상청 사람들을 요런 걸로 이렇게 바꿔서 말하는 거 하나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뭐 나중에 제가 그런다면 저는 뭐 뭐라고 할 수가 없지만은, 그래서 제가 뭐 안 그러거든요. 자, 대충 요 정도만 할게요. 뭐 기포 빠지면 괜찮아지지 않을까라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이거 어디다 두지? 잠깐만요.
치킨 먹어, 제인아.
엄마도 배부른데 치킨 안 먹을래. 아, 안 먹을래요. 어.